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자동차 브레이크 관련 부품 제조. 새론오토모티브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구십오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지난 십 년간 다소 역성장의 모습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오 점 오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비의 비중이 높으며 급여 및 간접제조비도 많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백삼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전액 이상을 유무형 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매우 적은 수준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십이 퍼센트로 매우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육백이십육 퍼센트로 매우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. 차익 규모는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삼십일 점 오 퍼센트로 보통 수준입니다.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이상 새론오토모티브이었습니다.